그녀의 작품.
음, 떨려서 말도 안 나와요.
안녕하세요. 컬처앤네이처 본점 캐스트 현정입니다. 준비 잘 돼가시나요, 서리 선배님? 저희 샵의 인턴 스타일리스트 강설이라고 합니다. <laughs> 시험 준비 잘 돼가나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죠?
어, 대구 안 내려가려면 열심히 해야죠. <laughs>
<laughs> 이렇게 열심히 시험 전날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컬처앤네이처 내일 시험 화이팅! 저는 오늘 이렇게 일찍 일어난 이유가 있는데요. 저보다 저희 엄마랑 아빠가 더 저 시험인 건 줄 알고 막 아침밥을 먼저 아침부터 막 차려놓으셔가지고 꼭 밥을 먹고 가야 된다고 하면서 차려주셨거든요. 그럼 이제 씻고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석씨,
안녕하세요.
시험 당일인 일찍부터 오픈을 해가지고 이렇게 연습을 하고 정리 중입니다.
맞습니다.
너무 열심히 하죠. 스트레칭. 정말 유니폼까지 입고 이렇게 머리 하려고 준비 중이니까 점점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한 여섯 시쯤? 여섯 시 반쯤 저희 시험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머리 역시도 예쁘게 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 오늘 예쁘게 스타일링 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단속반 다 읽었죠. 직원들 트리트먼트 샴푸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스텝 조회를 마무리하고 이제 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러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 믿어요.
네?
저번에 저 출장 갔을 때 김밥 먹는 것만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김밥 먹으러 갔냐고. 일 안 하, 저 일 안 하고 김밥 먹는 거 나온 거 아니죠, 실장님?
일로 와봐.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컬처앤네이처 NOW 구독했다가 제 얼굴 보고 취소했어요. 마이너스 효과 같아요.
아니에요. 굉장히 플러스 효과예요. 프로페셔널하네, 오늘.
오늘이요, 느낌이요?
네.
지금 약간 줌이 약간 인기가요 같은데요? 직장인 삼 대 거짓말 있잖아요. 저도 곧 유튜브 할 거예요.
그게 직장인 삼 대 거짓말이에요, 이제?
네. 일, 일 번은 나 퇴사한다. 이 번은 나 유튜브 할 거야, 진짜.
한 개는?
그냥 까먹었어요.
무슨 시험 보세요?
저 오늘 웨이브 up 스타일 단고 봅니다.
연습 많이 했어요?
열심히 하긴 했는데 <laughs> 이상해요.
어머, 어머.
홍보생도 못하겠어.
이따 멋있게 커트하는 모습 찍어드릴게요.
이, 이때 찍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때
응. 그치, 그 포인트 알지.
아시죠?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왜 시작 안 할까요?
배고파요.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저 오늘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저도요. 진짜?
떨려가지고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들어가질 않아. 배고프지가 않아요.
사자머리인가요?
네?
미스코리아 머리인가요?
네.
이렇게 해서 머리 업스타일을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묶어서 위에 이렇게 똥머리.
어... 이 머리는 언제 하는 머리예요?
결혼식 아니면 뭐 여름에 일반적으로도 평상시에도 할 수 있는 스타일인데
결혼식 때 이 머리요? 평상시에 하기에는 너무 많이 세우셨는데 이거 어떻게 끝내주시는 거죠?
아, 금방 풀리세요. 그래서 미리 잘 잡아놓.
장점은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
어, 맞아요.
하지 마.
채점 기준이 뭐죠?
기준? 얼굴.
탈락이시겠네요.
백 퍼센트 합격이죠.
스텝 생활 십 년 하셨다고.
되게 짧게 했어요. 나 나중에 이 머리 하고 싶다.
아, 내가 방금 이렇게 잘라달라고 그러니까.
마음 끝났어요. 시간 끝났습니다. 화이트는 효경님 거로 저기 우선 기준 잡아주시고 채점해주세요.
이게 맞네, 이게.
너무 약지는데?
이거 씨.
이쪽에 진짜 잘 줘.
기준이 없다고?
아니, 똥은 이게 기준이고 앞에는 다시 봐요.
밸런스가?
전체적으로 요거 요거 할게요.
밸런스가 얘가 제일 좋네. 이걸로 하자, 이거.
알겠어요.
그냥 이거예요? 기준?
이거, 이거.
통, 통 이거?
이게 밸런스가 이게 낫잖아.
어, 넌 기현이가 제일.
이게 나은데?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은데.
잘 봤나요?
네, 잘 봤어요.
봤나요?
보긴, 보긴 잘 봤죠.
봤나요?
아니요.
<laughs> 다들 약간 죄인같이.
지연이가 제일 잘 맞추긴 했어.
그녀의 작품.
떨려서 말도 안 나와요. 얼굴 엄청 빨개졌어.
채점 기준이 뭔가요?
채점 기준이 기술력 플러스 감성 플러스 인성 플러스 예, 예술성을 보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 대체적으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흡족합니다. 훌륭한 교육을 지향합니다. 컬처앤네이처.
First of all, let me introduce myself. It's Cha Bo-kyung and I am twenty-six years old.
Hairdresser when I was young. My mother always did my hair.
I got a beauty license twenty thirteen and I graduated.
After I couldn't do anything when I went there because I didn't speak English.
음, 진짜 너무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점검 중이에요. 영광의 상처. 영광의 상처. 하나도 아프지 않습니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